안녕하십니까, 지가입니다. 오늘은 럭키 알아볼게요. 럭키. 럭키가 뭐죠? 행운이라는 뜻이죠. 럭키. 럭키. 그쵸. 행운, 행운의 이런 뜻이 있습니다. 이것을 굳이 한글로 쓰면은 어떻게 써야 됩니까? 럭키입니다. 다 이렇게 썼죠. 아닙니다. 너무 황당하지 않습니까? 이건 황당해가지고 그냥 이 영상을 한번 보기만 하면 절대 잊지 못할 것 같아요. 럭키를 음, 누가 이렇게 쓰는 사람이 어디 있어요? 근데 이게 답이야. <laughs> 너무 황당하지 않습니까? 너무 황당하잖아요, 이거는. 뭐 럭키 세븐 혹시 들어보셨나요? 럭키 세븐? 럭키 세븐 어떻게 씁니까? 한글로 쓰- 굳이 쓰자면 럭키 세븐. 이렇게 써야 됩니다. Lucky bag, lucky box 다 어떻게 씁니까? 이렇게 써야 됩니다. 즉 럭키 존, 뭐 그렇죠? 야구에서 럭키 존, 뭐 럭키 백, 뭐 가방이나 이런 데 이제 상품을 이제 무작위로 담아서 포장해서 일정한 가격에 이제 판매하는 거 럭키 백, 뭐 이런 단어들 있어요. 잘 모르시는 분도 있겠지만 <laughs> 있어요. 아무튼 뭐 이런 럭키 박스 다 어떻게 씁니까? 러로 씁니다. 러, 러. 이 럭키가 아니에요. 재밌지 않습니까? 근데 사실 어, 이게 또 쉽게 외워집니다. 왜냐면 로커 있죠. 로커, 로커, 로커. 록. 그 가수 로커 있지 않습니까? 로커라고 쓰죠. 로커라고 안 씁니다. 또 비슷한 거 있죠. 러닝맨. 전에도 했지만 러닝맨 있지 않습니까? 러닝맨. 러닝맨이죠. 러닝. 런닝이 아니에요. 런닝이 아니라고. 러닝. 또 이렇게 우리 칸닝구 하는 거 있죠? 시험 볼 때 칸닝구 하는 거 뭡니까? 커닝이라고 하잖아요. 커닝. 커닝 맞습니다. 컨닝 아닙니다. 그러니까 이렇게 이렇게 뒤에 거랑 약간 중첩되는 것들, 중첩이 되죠, 발음상. 이거는 빼주는 거죠. 공통점이 있죠? 빼준다. 빼고 쓴다. 빼고 쓴다. 이런 공통점이 있습니다. 세트. 세트는 이렇게 쓸 수도 있을 것 같죠. 세트. 아니죠. 이것도 안 써준다. 그냥. 이건 다 알고 있었지만 진짜 럭키가 이 정도일 줄은 몰랐네. <laughs> 안녕.